구월 사일 이사야 삼십칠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팔 절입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사람을 보내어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네가 앗수르의 산헤립 왕의 일로 내게 기도하였도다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에 대하여 이같이 이르시되 처녀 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조소하였고 딸 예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느니라. 네가 훼방하며 능욕한 것은 누구에게냐? 네가 소리를 높이며 눈을 높이 들어 향한 것은 누구에게냐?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에게니라. 네가 내 종을 통해서 주를 훼방하여 이르기를 내가 나의 허다한 병거를 거느리고 산들의 꼭대기에 올라가며 레바논의 깊은 곳에 이르렀으니 높은 백향목과 아름다운 향나무를 베고 또 그 제일 높은 곳에 들어가 살진 땅의 수풀에 이를 것이며 내가 우물을 파서 물을 마셨으니 내 발바닥으로 애굽의 모든 하수를 말리리라 하였도다. 내가 어찌하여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들은 내가 태초부터 행한 바요 상고부터 정한 바로서 이제 내가 이루어 내가 견고한 성읍들을 헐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노라. 그러므로 그 주민들이 힘이 약하여 놀라며 수치를 당하여 들의 풀같이 푸른 나물같이 지붕의 풀같이 자라지 못한 곡초같이 되었느니라. 네 거처와 네 출입과 네가 나를 거슬러 분노함을 내가 아노라. 네가 나를 거슬러 분노함과 네 오만함이 내 귀에 들렸으므로 내가 갈고리로 네 코를 꿰며 재갈을 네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돌아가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왕이여, 이것이 왕에게 징조가 되리니 올해는 스스로 난 것을 먹을 것이요 둘째 해에는 또 거기에서 난 것을 먹을 것이요 셋째 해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나무를 심고 그 열매를 먹을 것이니이다. 유다 족속 중에 피하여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박고 위로 열매를 맺으리니 이는 남은 자가 예루살렘에서 나오며 피하는 자가 시온산에서 나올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에 대하여 이같이 이르시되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화살 하나도 이리로 쏘지 못하며 방패를 가지고 성에 가까이 오지도 못하며 흉벽을 쌓고 치지도 못할 것이요 그가 오던 길 곧 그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대저 내가 나를 위하며 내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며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서 십팔만 오천 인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본즉 시체뿐이라. 이 앗수르의 산헤립 왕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자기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그의 아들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도망하였으므로 그의 아들 에살핫돈이 이어 왕이 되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승리 앞에 겸손하고 위기 앞에 기도하라입니다. 살다 보면 행복한 승리의 순간도 있고 가끔은 두려운 위기를 만나기도 합니다. 그때 성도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째, 삶이 흥할 때 교만하지 말라. 삶이 승승장구할 때가 있습니다. 참 감사하고 행복한 일이죠. 그때 우쭐하여 교만한 것은 성숙하지도 지혜롭지도 않습니다. 겸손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단지 나의 공이 아니라 주께서 주신 은혜요 주님의 인도하심이기 때문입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의 실패가 여기에 있었습니다. 한때 온 세상을 호령하는 군왕이었지만 한순간에 몰락합니다. 이십구 절은 그의 몰락의 원인으로 교만을 지목합니다. 삶이 흥할 때 겸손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위기 앞에 낙심하지 말라. 산헤립의 삶이 흥왕하였다면 유다왕 히스기야는 그야말로 위기에 처합니다. 그야말로 사면초가입니다. 많은 경우 낙심하고 무너지지만 성도의 믿음은 이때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회복을 약속하시고 또 그 약속을 이루십니다. 낙심은 성도의 언어가 아닙니다. 주님이 계시니 성도는 용기 낼 수 있습니다. 셋째, 주님과 동행하라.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삶이 흥할 때도 그렇지만 삶이 위기에 처했을 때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눈을 들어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야말로 가장 요긴한 성도의 성숙함입니다. 위기 앞에서도 흥할 때에도 오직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